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디아이씨 살펴보실 건데 최근 눌림이 좀 있지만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다 말씀드려요. 세력성 거래량으로 올라오는 종목인데 지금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습니다. 눌림 발생할 때는. 그 말은 뭐냐? 아직 세력 물량은 그대로 남아있다라는 것이고, 지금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이 아, 일정이 남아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지금 차트를 보던지 아니면 가격 라인, 이것보다 훨씬 중요한 게 세력의 일정과 스케줄이 되겠고, 이 디아이씨가 가지고 있는 지금 상승 요인이 결국엔 로봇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테슬라 옵티머스를 잇는 휴머노이드 관절, 아, 그러니까 국산화 성공했다라는 거예요, 제품들을. 이게 굉장히 큰 모멘텀이 될 것이고, 지금 로봇 일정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이 종목이 좋냐 안 좋냐를 따질 것은 아니고요. 오늘 디아이씨의 핵심적인 세력들 일정이 남아있는지를 보실 거고, 일정이 남아있다면 일정이 있기만 하면 뭐합니까? 주가를 상승시켜줄 재료가 있어야 되겠죠? 이 재료도 파악을 같이 할 거고요. 여기에 더해서 목표가를 같이 함께 살펴보는 시간 가질 건데요. 일단 세력들이 로봇을 선택하는 이유부터 살펴보실 건데요. 첫 번째로는 인건비 상승과 인력 부족의 대안이다. 이 부분을 강조를 드리고 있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인건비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인력 부족은 고령화 사회로 이제 진입을 하면서 로봇이 대안 수단이 아닌 필수 수단이 돼가고 있습니다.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도 마찬가지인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정부나 국가 단위의 로봇 육성 정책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미국, 일본, 유럽 할 거 없이 국내도 마찬가지고요. 조단위 투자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투자를 해놓지 않으면 앞으로 미래 먹거리 경쟁력에서 국가 경쟁력 자체가 흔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봇 산업이 빼놓을 수 없는 것이고, 특히나 에이아이가 확산이 됨에 따라서 에이아이는 뭐겠어요? 결국에는 지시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사람으로 따지면 뇌의 역할을 하죠. 뇌. 아, 그렇다라고 한다면 사람이 움직일 거 아니니까 뭐겠습니까? 로봇이 움직여줘야 된다. 로봇 수요가 폭증하는 구조를 갖고 있다라는 것이고, 특히나 중요한 일정들이 남아 있습니다. 씨이에스 이천이십육 참가하면서 여기 관련된 엠앤에이라든지 기술 계약이라든지 앞으로 추가 계약 공시가 또 터질 것이다 예상해 볼 수가 있고요. 정부나 로봇 실증 보급 사업 공모로 인해서 엠오유 기업들이 속속들이 생기고 있는데, 이뿐만이 아니고 글로벌 전시회나 산업박람회 연쇄 일정까지 겹쳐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중요한 부분이 씨이에스 이천이십육인데 여기 주요 기업들이 현대차도 있고요. 현대차 그룹에도 다양한 그룹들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삼성전자 그룹에도 다양한 그룹들 포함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특히나 중요한 게 뭐 엘지그룹도 또한 있다라는 거. 그렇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저장을 해놓고 관심 종목 넣어두시면 좋겠죠. 지금 캡처 한 번씩 하시면 도움 되실 거고요. 캡처 한 번씩 해서 아, 뭐는 현대구나, 뭐는 삼성이구나, 엘지구나 알아가시면 되고, 더 편하게 보시려면 관심 종목에 여러분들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 이용해서 설정해 두시면 더욱더 편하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캡처하시는 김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말씀드릴 부분이 상반기에는 확실한 트럼프 행정부의 로봇 육성 정책 수혜에 대한 모멘텀이 남아있다. 트럼프 행정부뿐만 아니라 국내 정책도 수혜가 이루어지겠죠. 하반기는 더욱더 대단한데요. 자동차 부품업체 휴머노이드 제품 공개도 있을 것이고 테슬라 옵티머스 같은 경우에는 양산이 투입됩니다. 엔비디아 휴머노이드 플랫폼은 판매가 시작이 돼요. 즉 다시 말해서 상반기 하반기 모멘텀을 모두 잡고 있는 로봇 테마가 되겠고요. 여기서의 핵심은 이러한 일정을 바탕으로 목표가를 우리가 예상을 해야 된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목표가 검색식을 제가 만들어 놨죠. 어떻게 사용하는지 뿐만 아니라 목표가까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가질 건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죠. 세력성 물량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은 일정한 패턴이 존재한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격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겠습니까? 바로 일정입니다. 세력들의 스케줄이라는 것이고, 왜냐하면 이 일정이 끝나는 순간 세력들이 한꺼번에 물량을 던지기 때문에 아, 개인들이 손쓸 틈 없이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것은 단순히 이 종목이 좋아 보이냐 안 좋아 보이냐 그게 아닙니다. 훨씬 중요한 게 있는데 이 세력들의 일정이 잡혀 있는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해요. 세력들 일정이 잡혀 있는지, 그리고 일정 동안 주가를 실질적으로 끌어올려줄 수 있을 만한 강력한 명분과 재료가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종목보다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구독자분들이 정보 부족 때문에 손해보는 일은 절대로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이 어려운 이유가 사실 실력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실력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개인 투자자들이 정보를 늦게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개인 투자자들이 관심을 갖게 될 때가 언제냐면 뉴스 기사가 활발히 나오고요, 커뮤니티가 뜨겁게 달아오를 때, 그리고 유튜브에서 너도 나도 이 종목이 좋다라고 떠들 때, 아 이제서야 관심을 많이 갖게 되는데 사실상 그 시점은 이미 시장의 방향이 정해져 있고요. 아, 특히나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떠넘길 시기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시장은 절대 공평하지가 않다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누군가는 미리 정보를 알고 사서 급등 수익을 버는데, 누군가는 이렇게 눌릴 때 꼭지점에서 잘못 물려가지고 손 쓸 틈도 없이 급락이 나옵니다. 그리고 급락이 나온다고 해서 한꺼번에 털어주는 게 아니죠. 한 차례 더 상승 주면서 재차 상승이 나오는 것처럼 연출을 하더니 결국엔 주가는 제자리로 돌아온다라는 거. 그래서 문제는 이제 결국에는 물려있는 쪽이 대부분 개인 투자자들이라는 것인데, 먼저 알고 움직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아, 그렇지만 정보가 무조건 퍼질수록 좋은 게 아니에요. 힘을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렇기 때문에 알려질수록 어찌 보면 누구나 다 아는 정보는 이게 특별한 정보일까요? 전혀 아니죠. 제가 그렇기 때문에 뭐 타이밍이라든지 일정뿐만 아니라 미공개 정보 찌라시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는 분들만큼은 손해 없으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특히나 제가 일정 부분 이런 정보들을 영상 통해서 전달을 드리지만 오늘은 미공개 정보 찌라시까지 포함이 좀 돼 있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좀 드리고 있어요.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니까 돈 드는 거 아닙니다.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누구나 다 알게 되면 정말로 힘을 잃는 정보다 보니까 오늘만큼은 구독, 좋아요 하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정보 전달을 좀 드릴 거고, 특별한 이슈 그리고 세력들이 언제 목표가로 잡는지에 대해서 어, 담아놨거든요. 자, 그렇다면 디아이씨 대응자료집 제가 배포를 드리고 있죠. 매수 추매 목표 가격 정확하게 다 찝어드리고 있고, 중요한 것은 주요 일정과 찌라시입니다. 결국에 로봇 관련된 일정과 디아이씨에 지금 돌고 있는 엠앤에이 찌라시 정보까지 모두 다 담아놨어요. 분명히 제가 말씀드리는데 디아이씨 하나만큼은 정보 부족 때문에 손해보는 일 안 만든다 말씀을 드렸었죠. 핵심적인 내용들 다 적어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받아가시면 되는데요. 대응 자료집 받아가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공일공 팔공이일 이일구삼이 제 번호예요. 공일공 팔공이일 이일구삼인데 숫자 사 번 눌러주시면 제가 말씀드린 미공개 정보가 포함된 뭐 매수가 목표가도 다 적어놨죠. 아, 대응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숫자 사 번을 보내주셔야 로봇이 자동으로 인식해가지고 스팸 번호인지 판별을 하고요. 스팸 번호가 아니라면 어, 대응 자료집을 보내게 돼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소통방도 사실 운영을 하고 있어요. 하루 중에 가장 강력한 섹터들 장중에 말씀을 드리고, 아, 이러한 섹터들 가운데서 가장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단타 위주로 좀 설명을 많이 드리고 있어요. 단타 위주로 종목 추천을 드리는데 대부분 뭐 십 퍼센트 내지 이십 퍼센트, 어, 확률로 따지면은 거의 열 종목 하면 아홉 종목 정도는 지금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물론 장이 좋아서 그럴 수도 있지만 이 장 좋을 때 수익을 계속해서 챙길 수 있는 것도 저는 능력이라고 생각하고, 아, 지금 많은 분들이 뭐 잘 마무리했다, 소액이지만 수익 났다, 뭐 이러신 분들도 있고요. 어, 정신 없었는데 집중해서 프로님 따라가겠다, 이런 식으로 많이 말씀 주시는데, 아, 소통방까지 참여하실 분들은 공일공 팔공이일 이일구삼 사 번 남겨주시고 추가적으로 소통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사 번 먼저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소통까지 적어서 보내주시면 소통방 링크도 보내드릴게요. 지금 만 명 이상 지금 들어와 있는데 만 오천 명까지가 제 목표고요. 유료방이 아닙니다. 유료방이면 만 오천 명 어떻게 만 명 못 모았겠죠? 아, 꾸준하게 무료로 여러분들 진행을 하면서 아, 서로서로 재밌게 매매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들어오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